제습기를 함께 사용하면 에어컨 온도를 굳이 23도 이하로 낮추지 않아도 됩니다. 26도 정도만 설정해도 훨씬 더 시원하게 느껴지거든요. 왜냐하면 사람들은 온도보다 습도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합니다. 이 습도만 없어도 사람이 느끼는 더위 체감이 급격히 변한다는 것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. 실제로 제습기는 250W 내의 전력 소비, 에어컨은 1200에서 2000W까지 소비합니다. 이 말 그냥 숫자처럼 들리실 수도 있는데, 하지만 이 차이가 한 달 전기요금에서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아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. 제습기를 하루 24시간 한 달 내내 켠다고 가정하면 총 전력 소비량은 180kWh, 우리나라 가정용 전기요금 기준으로는 약 29,000원 정도가 나옵니다. 반면 에어컨만 하루 종일 가동하면 보통 1500W 기준으로 한 달에 1080kWh, 전기요금은 무려 17만 6천원에 달합니다. 즉 전기요금을 낮추기 위해 제습기를 함께 쓰는 겁니다. 결국 에어컨 가동 시간도 줄고 전력 소비도 줄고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요금 부담이 낮아지죠.